7단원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1차 방정식을 지난 시간까지 열심히 풀어봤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식을 직접 세우고 1차 방정식도 풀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자, 활용 단원에 오면은 이제 많은 친구들이 아, 선생님 저는 활용을 너무 하기 어려워요. 활용을 하고 싶지 않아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지금 포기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2학년 가서도 나오고 3학년 때도 나오고 심지어 고등학교 가서도 활용 문제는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처음 배울 때 잘 정리를 해두면 좋겠죠. 자, 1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는 특별한 개념은 없어요. 여기서 이제 어떠한 상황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미지수 x를 직접 정해줍니다. 문제를 읽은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것을 x로 놓아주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주어진 조건에 맞게 방정식을 세워줍니다. 직접 방정식을 세웠다면 풀어주는 거죠. 그걸 풀고 나서요. 이제 얘가 확인하기라는 거는 검산하는 거예요. 여기 구한 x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을 해주면 끝이 납니다. 그러면 자주 등장하는 것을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 말고도 많지만 자, 이렇게 미지수를 정할 때 연속하는 두 정수다라고 얘기를 하면 정수는 어떻게 가냐면 1씩 커지거나 1씩 작아지거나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연속하는 두 정수라고 하면 앞에서 내가 x를 잡으면 그 다음에는 1을 더해서 x 플러스 1 이렇게 미지수를 정해주고요. 또 내가 x 마이너스 1 이건 뭐냐면 x를 잡았을 때 여기서 1을 뺀 거 이렇게 짝꿍을 지어서 연속하는 두 정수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속하는 세 정수를 보면요. 이거는 조금 유용해요. 이렇게 가운데 x를 잡아주고 얘도 역시 양쪽으로 1씩 차이가 나니까요. 1을 한번 더해주고 1을 한번 빼주고 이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그냥 x부터 출발해서 x 플러스 1, 자, 여기 1 더해서 x 플러스 1 만들고 여기에 또 1을 더해서 x 플러스 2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계산이 조금 더 간단하려면 요 앞에 첫 번째 경우처럼 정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연속하는 두 홀수 또는 짝수 이런 경우는 홀수와 짝수는 항상 2씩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x로 잡으면 다른 하나는 이렇게 x에 2를 더해서 만들어주면 되고, 자, 여기서는 x를 잡아놓고 2를 빼서 이렇게 짝꿍을 해준 것도 있어요. 자, 이때는 뭐 하나 정도씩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연속하는 세 홀수다라고 하면 가운데에 x를 놓고 자, 2 한 번 더해주고 2 한 번 빼주고 이것도 좋아요. 얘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요. 아니면 x부터 출발해서 여기서 2를 더해서 그 다음 수를 만들고 또 2를 더해서 그 다음 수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